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출사폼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장소 콤보상자 리스트에 없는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not in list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폼을 불러들여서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사진 구분에서도 역시 콤보상자를 이용할 텐데요. 사진 구분의 폼은 없습니다. 바로 입력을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에이디오를 이용할 것이고요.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디자인 보기로 열고 그 다음에 사진 구분에서 이벤트에서 After Update를 선택을 합니다. 코드 작성기 하고 에이디오에서는 먼저 record set을 선언을 하고 생성을 하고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는 거는 코드가 같다고 했죠. 오늘은 제가 한번 코딩을 하고 다음부터는 이제 복사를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러 처리를 하겠습니다. 에러 go to insert recordset을 선언을 합니다. dim rs record set 이름을 알에스라고 하겠습니다. adodb record set record set을 하나 생성을 합니다. set rs는 new adodb record set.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합니다. rs active active connection는 current project connection cursor type rs cursor cursor type은 ad open dynamic rs lock type은 ad lock optimistic. 어, record set을 오픈하는 에스큐엘문을 만듭니다. rs open select all from 어디에서부터? 목록 테이블에서 where 대분류명. 에스큐엘문과 따옴표가 헷갈리지 않게 작은 따옴표를 씁니다. 사진 구분 and 중분류명 me점 사진 구분. 역시 me점 사진 구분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작은 따옴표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사, me점 사진 구분이 컨트롤이기 때문에 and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텍스트들은 전부 다 큰 따옴표로 묶어줍니다. If rs 점 bof 이거나 레코드의 처음 시작이거나 아니면 끝이라면, 결국 데이터가 없다면 rs 점 addnew 입력 모드로 전환하라. rs 느낌표 대분류명은 사진 구분, 중분류명 me점 사진 구분. 그리고 알에스를 업데이트합니다. 알에스를 닫습니다. Set 알에스에 아무것도 없이 지워라. Nothing. docmd requery 다시 배열해라. R E Q U E R Y 사진 구분을 requery하라. End end if. 그리고 에러 처리를 하겠습니다. ins err if error number가 영이 아니라면 msg box 에러로 인해 작업이 수행되지 않았습니다. 에러 번호 and error number and 에러 내용 error description.
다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에 목록값만 허용에는 아니요 라고 적혀 있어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출사폼에 사진 구분에 경치만 있는데 여기다가 역사를 넣어 보겠습니다. 아, 컴파일 에러가 났네요. M, 에스지인데 엠이지라고 적혀 있네요. 역사 되었죠? 아, 이제 나왔죠? 역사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경복궁에서 뭐 내용을 또 여러 가지로 적으면 되겠죠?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진 가져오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간단한데 사진 가져오기가 너무 복잡해서 여기서 끊고 다음 시간에 사진 가져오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